와! 하나님이다. 친구들도 같이 주제를 외치고 시작해 볼까요? 와! 하나님이다. 잘했어요. 우리 꿈싹 친구들 안녕하세요. 지금은 말씀오감 시간이에요. 오늘은 마른 뼈야 살아나라 야광 스틱 놀이 활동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 와! 친구들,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마른 뼈 환상을 보여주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른 뼈야 살아나라 외치게 하셨더니 헉, 어머나! 뼈들이 우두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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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이 생기고 불끈불끈 살이 오르고 뽀송뽀송 가죽 덮이고 매끈매끈 생기 들어와 와, 와, 엄마, 엄마, 엄마 놀라운 이야기 들어봐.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 헉, 이렇게 마른 뼈들이 살아나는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우리 친구들, 이 놀라운 일을 오늘은 야광 스틱을 몸에 붙여서 몸으로 표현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 짜잔! 선생님이 이렇게 여러 가지 예쁜 색깔의 야광 스틱을 준비했어요. 친구들, 이 야광 스틱은 어, 밝은 빛이 있는 상태에선 보이지 않지만 깜깜한 어둠이 있는 상태에서는 환한 빛으로 나타난대요. 이 야광 스틱을 몸에 붙여서 우리 친구들이 마른 뼈가 되어보는 거예요. 저 친구들 이 야광 스틱을 구부리거나 흔들어서 야광 스틱에 불이 나오게 먼저 만들어 줄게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원하는 발이나 다리나 배나 머리에 야광 스틱을 붙여주도록 할 거예요. 자, 붙일 때는 이렇게 테이프를 이용해서 붙이도록 할게요. 테이프를 이용해서 선생님은 살에도 붙여보고 짜잔! 떨어지지 않게 테이프로 붙이고 선생님은 저 반대쪽 발에도 구부려서 구부려서 빛이 나오게 한 후에 붙여볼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도 원하는 곳에 야광 스틱을 붙여보도록 할게요. 친구들 다 붙였나요? 와, 정말 멋지게 붙였네요. 이제는 불을 끄고 우리 야광 스틱 놀이를 해보도록 할 거예요. 친구들, 불이 꺼질 거니까 무서워하지 말고. 자, 하나, 둘, 셋, 불아 꺼져라. 뿅! 친구들, 우리 친구들 마른 뼈로 변신을 했나요? 팔도 우두둑, 우두둑, 우두둑. 다리도 우두둑, 우두둑. 마른 뼈들로 변신을 했어요. 이제 자리에 누워서 진짜 마른 뼈들이 되어보는 거예요. 마른 뼈가 되었어요. 하나님이 마른 뼈야 살아나라 외치면 우리 친구들 자리에서 일어나서 살아나는 마른 뼈가 되어볼게요. 마른 뼈야 일어나라. 우두둑. 뼈들이 우두둑 우두둑 우두둑. 짠! 마른 뼈들이 살아났어요. 이제 하나님이 말씀으로 생기야 마른 뼈들에게 들어가라 말씀하시면 신나는 찬양을 불러보도록 할 거예요. 하나, 둘, 셋. 생기야 마른 뼈들에게 들어가라. 자, 우리 친구들 같이 놀라운 이야기 찬양해볼까요?
놀라운 이야기 들어봐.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 놀라운 이야기 들어봐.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
내 마른 뼈들이 가득한 골짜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자 뼈들이 오도독 오도독 오도독.
힘이 생기고 불끈불끈 살이 오르고 뽀송뽀송 가죽 덮이고 매끈매끈 생기 들어가 와와 엄마 엄마 엄마. 놀라운 이야기 들어봐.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
이야기 들어봐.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
꿈싹 친구들, 오늘 재미있었나요? 마른 뼈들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시 살아났어요. 우리 친구들 같이 주제 외치고 오늘 활동 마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와! 하나님이다. 안녕!